うわー。やばい。あ、귀여워.
No lo sé, contigo. Estás reponiendo, me preguntas a mí.
かわいい。すごいいろんな種類のゼリーが。あ、ナッツも。 제가 좋아하는 너트도 엄청 많이 있네요. 뭘 기다리는 걸까? 아이스크림이네. 아이스크림 좀 먹을까요? <laughs> 아, 각종 한국이나 일본에서는 먹기 힘든 멋진 과일들이. 香辛料かな。香辛料屋さん. 아, 주스 마시고 싶다. 주스 마실까 아니면 과일을 먹을까 고민되네요. 먹고 싶은데. 香辛料の香りもすごい。 아, 가라스미 도란 어란이네요. 아, 이거 여기서 먹을 수 있나 보다. 성게랑 굴이랑. ここはちょっと早めに閉めちゃうんだろうな。海鮮は。 해산물 시장은 좀 빨리 닫겠죠. 아, 갑오징어랑 오징어랑. 아, 갑오징어를 벗긴 거네요. 아, 진짜 이런 시장 처음 봐가지고 너무 신기하다. 근데 완전 유럽 느낌이 나잖아요. 완전. 아, 와, 진짜 완전 유럽이구나. 유럽이네요. 츠키지 시장이랑 또 다르네요. 築地とはまた違いますよね。築地とか豊洲とか。わあ、またハモン。 여기도 향신료. 아, 아, すごい。あ、トマトかわいい。バナナ、トマト。明日もまた来てみたい。 이미 여기 있는데 내일도 오고 싶다. 이상하네. もうここにいるのにさ、明日も来たいっていうのが意味わかんないんだけどね。君は今日、この時間を享受してね。また明日に来るからとか思いながら、さあ、明日また来ようとか。ダメダメよ。 아, 항상 아, 다음, 내일도 와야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좀 넘겨버리는 경향이 있는데 그냥 오늘 지금 이 순간을 다 즐기고 가겠다는 마음으로 재밌게 보고 가야겠어요. 아, 이게 뭐야. 아, 맛있겠다. <laughs> 아, 아니 이게 <laughs> 어머, 이게 무슨 일이죠? 어머, 너무 맛있겠다. 저 빵 종류랑. 아, 진짜 신기한 음식이 많네요. 이게 스페인 음식인가? 맥주랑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고기는 좀 누구랑 같이 먹을 수 있는 사람이 있으면 좋겠는데. 와, 만화에 나오는 漫画に出そうなお肉がいっぱいですね。 아, 오, 브리또屋さん. 아, 여기도 너무 맛있겠다. 아, 고민되네. 먹고 싶네. 일단 저녁을 뭘 먹을지 좀 고민해보고. 아, 좀 고민해보고. <laughs> 何リットルだろう。あれ5リットルぐらいあるんじゃないかな。 <laughs> 물 몇 리터를 들고 다니는 거야?
아, 여기 이렇게 썰어서 파시나 봐요. 하몽을. 아, 여러 가지 소세지, 모듬 소세지 해가지고. 아, 여긴 그냥 맥주만 딱 사가지고 오면 되겠다. 그러니까, 먹을 거 엄청, 엄청 많네. 아, 와, 맛있어. 천국이네요. 먹을 거. 食べ物屋さんがいっぱい. 주스며 아이스크림이며, 아, 젤라또. 브리또도 먹고 싶고. 브리또 먹고 싶고. 하루 종일 피자랑 브리또만. 뭔가 일본보다 싼 느낌이에요. なんかジェラートなんか日本より安そうなイメージです。あー、ここも、これスペイン料理なのかな。スペイン料理。あー、맛있겠다. 컵 과일, 주스. <laughs> 저기요. <laughs> 아, 너무 행복하다. 파파야도 맛있겠다. 파파야, 석류, 아, 석류도 진짜 싸. 파파야 も安いし、あ、マンゴーもめっちゃ安い。マンゴー安すぎません？すごい。망고 왜 이렇게 싼데? 망고 1.5유로야. 망고 2.5유로 しか。 그러니까 安いし。あ、1.5ユーロ。やっぱこれ、果物ちょっと食べよう。과일 컵을 하나 사 먹어야겠어. 아, やば.
시간이 조금 제가 늦게 와가지고 4시, 5시가 다 돼가서 가게들이 많이 접고 있고 조금 저렴하게 팔고 있는 것 같아요. ちょっと遅めに来たから果物とかちょっと安くなってるんじゃないかなって感じです。あ、チョコレート。あー、너무 좋다. 와、なんかチョコレートを見ると、テルさんのことを思い出しますね。チョコレートといえばテルさんだから。わ、どうやってこう、へえ。 토마토 어떻게 이렇게 엮어서 올렸지?
Maybe not.
체리가 진짜 커요. 제 주먹만 해요, 체리가. 체리 大きすぎる。私のグーぐらい大きい。ああ。 <laughs> 아. 근데 진짜 신기한 게 왜 파리 한 마리가 없지? すごい、すごいと思うのが、ハエがないですね。
Hola, you like something?
かわいい。かわいい。うん。ああ。心はもう全部食いつぶしたい気持ちなんですけど、あ、납작복숭아 있다. 납작복숭아. 마음 같아선 진짜 다 먹 부셔 하고 싶은데, 여기 천엽이랑 뭐 이런 매장이 있네요. 족발도 있고. 아, 이거 하트다.
うん。多分、ヤギの頭がいます。カツと、なんか内臓売ってる市場、店舗ですね。うーん。ああ、すごい。ちょっとゾッとしました。私でもゾッとした。여기는 약간 내장시장. 아, 여기서 한잔 하고 갈까? ここでいっぱい食べていこうかなと。 여기 분위기가 괜찮네요. 여기 가게가 제일. ここなんかすごいいい感じだから、ちょっと見てから食べて帰ろうかな。ああ、買いたいね。ここは。ケーキ、ヌガとかが売ってるところね。コーヒー屋さん。 여기 있는 게 대부분 다 닫았네요. 저는 그러면 아까 좀 과일 있던 데로 돌아가서 과일을 좀 사 먹고, 맛있게 생겼어. 바클라바. 인가? 디저트 먹고 싶어. 지금 눈치가 보여서. なんか食べたいんだけど、何食べようかな。 아, 엄청 과일 향기가 엄청 좋네요. 아, 야, 아까 본 데에서 과일 주스를 하나 사서 먹고. 와, 여긴 튀김집인가 보다. 피시앤칩스인가? 아, 이 고추튀김이 되게 유명하다고 그러던데. 저도 좀 사 먹어봐야겠네. 와, 역시. 와. 아, 송이도. 좀 과일을 좀 사 먹고. 아까 저렴했었던 집이 어디 갔지? 과일, 과일, 컵과일. 킬로에 200. 여기서 저는 과일 하나 사 먹겠습니다. 컵과일을 얼마일까? 되게 다 들어가네요. 근데 오늘은 좀 수박이 들어간 걸 먹고 싶으니까. 이것도 이거. 물론 민어 필요 없어. 저런
2,50.
아! 얼마죠? Thank you. Gracias. 나도 다음번엔 gracias 라고 인사해야지. <laughs> 次私も gracias って挨拶しようと思いました。 자, 그럼 과일을 좀 먹으면서 쉬어야겠습니다.